자, 5년입니다. 봄 3월 경묘삭 기유 7일에 신라왕이 오래사벌, 모마리질지, 부라모지 등을 보내 조공했다 라고 하는데, 여기서 그 다른 사람 모르겠고 모마리질지가요. 모마리질지가 바로 박제상으로 추측되는 사람입니다. 박제상. 우리가 그 박제상이 이제 미사흔을 구하러 일본에 왔다가 죽은 이야기는 아마 여러분이 아실 건데, 잘 아실 건데 그 이야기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박제상이 나왔다는 것은 미사흔이 잡혀갔다는 역사적 연대하고 이게 일치해야 된다는 의미인 거고, 그걸 감안했을 때 이때 신라왕은 누구냐 하면은 누구이냐? 눌지왕인 거죠. 눌지왕. 눌지마립간인가? 예, 눌지왕이겠죠 아마. 근데 요게 그러면 기년으로는 언제냐? 대충 실제 연대로는 눌지왕 제위가 417년에서 457년이거든요. 대략 한 420, 30년대쯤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는 신공황후의 제위는 일본서기를 믿는다 그러면 기원 후 200년쯤이니까 사실은 말이 되게 많이 안 맞는 거죠. 일단은 그 점을 참고해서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전에 인질, 질이라는 게 여기서 인질이겠죠, 그죠? 인질이 되었던 미질 허지벌한, 요게 그 미사흔이요. 미사흔을 데려오려는 마음이 있었다. 그래서 허지벌한에게, 그러니까 미사흔에게 다음과 같이 거짓말하도록 했다. 사자 오래사벌, 모마리 질지, 그 박제상 등이 저에게 우리 왕은 허지벌한이 오래 돌아오지 않으므로, 미사흔이 오래 돌아오지 않으므로 그의 처자를 모두 관노로 두었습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원컨대 잠시 본국에 돌아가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알아보고자 합니다 라고 하였다. 황태후가 허락하였다. 그리하여 갈성습 진원 카츠라키노 소츠비코를 함께 보냈다. 자, 대마, 스시마에 이르러, 대마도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인질로 풀려나서 미사흔이 대마도까지 왔답니다. 대마도에 이르러서 서해 사히노우미의 항구에서 묵었는데, 그 서해라는 게 이제 요 지역 그 대마도 북쪽에 있는 바다를 서해라고 부른다네요. 뭐 대충 뭐 항구라 그러면 요 근처 어디겠죠, 그죠? 묵었는데 그때 신라의 사자 모마리 질지들이 요게 박제상이겠죠. 박제상이 몰래 배와 뱃사공을 나누어 미질한기 미사흔을 태우고 신라로 도망가게 했다. 그리고 허수아비를 만들어 미질허지에, 미질한기라고, 미질허지 아닌가? 근데 미질허지의 침상에 놓고, 미사흔의 침상에 놓고 거짓으로 병에 걸린 척하여 습진원에게 미질허지가 갑자기 병에 걸려 죽어간다라고 하였다. 습진원 사람을 보내 병자를 보게 했다. 곧 속은 것을 알고 신라의 사신 3명을 붙잡아 감옥에 가두고 불태워 죽였다. 이때 신라로 가서 도비진의 진을 치고, 도비진이라는 거는 부산의 다대포를 의미합니다. 여기 다대포, 지금의 우리 다대포입니다. <coughs> 믿지 마세요, 여러분. 네, 도비진의 진을 치고 초라성을 함락하고 돌아왔다. 초라성이라는 거는요, 여기 양산, 그러니까 그 경남에 있는 양산시 아시죠? 그죠? 부산 북쪽에 있는 고기를 의미하는데, 여기를 함락시키고 왔다고 하는데, 사실은 여기가 고대의 그 신라하고 이제 그 요 남쪽에 있던 가야하고 통할 수 있는, 통하는 되게 이제 중요한 길이었다고 하네요. 자, 이때 포로들은 지금의 상원, 구와하라, 좌미, 사비, 고궁, 타카미야, 인해, 오시누미 등 내읍의 한인들의 시조이다. 상원이 어디냐면은 상원 여기네요. 아무튼 어디에요? 대화 안에, 예, 대화 안에 이제 그 뭐 각 지역에다가 이제 모아놨다고 하는데, 뭐 이것도 우리가 믿을 수가 있나? 지금 그때로 치면은 아마 경남 지역에는 가야 제국들이 이제 꽉 차 있었을 것이고, 그 사람 가야 제국이 이제 족밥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외놈들한테 그렇게 털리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무튼 그랬답니다.